아, 밥먹으러 가야겠다. 저 진짜 올해 노래 많이 낼 겁니다.
와, 너무 좋아요.
메뉴 추천 해창곡 아까 진짜 본인이 쓰신 거예요?
많이 많네요.
아,
저 다른 거 더.
제가 적었어요.
잡았다.
아, 잡았다, 요놈.
네가 잡았나? 네가 가라.
잘했어, 잘 썼어.
언니가 계속.
갈비탕.
닭백숙, 닭백숙.
갈비탕 여기 여기 방배역 가는 길에 있는데 냉면집인데 갈비탕 맛있어요. 한 칠천 원인가? 만 오천 원인가? 그거 맛있어요. 원래 갈비탕 비싸요. 냉면 냉면 엄청
어? 성남에 갈비탕 맛있는 데 있는데.
갈비탕 갈비탕
율동공원에서 구분 수도병원 병원 올라가는 길에 보다 보면 왼쪽에 있어요. 가보세요.
율동공원 옆에.
거기 그 수도병원 올라가는 길에.
아, 그때 연호님 얘기해서 가서 먹어봤어요.
아, 그래요? 거기 아, 거기 진짜 맛있어요.
맛있더라고요.
아구찜 먹고 싶다. 진짜 맛있어.